네, 안녕하세요. 할까남입니다. 네, 오늘은 2021년형 K5 리뷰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. 이 차를 지금 그린카에서 렌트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차량 등록증이 없어서 세세한 디테일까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깡통 등급인 것 같습니다. 휠도 17인치고 저번에 제가 K5 2.5세대 한번 찍어봤었는데 이 3세대에서 외관과 내부의 특징 그리고 시승기까지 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기아차 세단의 자존심 K 시리즈, 과학 시리즈의 K5 시리즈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가시죠. K5 지금 내부를 한번 찍어보고 있는데요. 일단 2.5세대에 비해서 센터 fascia의 변화가 좀 있죠. 가장 큰 특징으로는 기어가 다이얼식 기어 노브로 변경이 됐습니다. 다이얼을 돌려서 기어를 조정하는 방식인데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는데 사용하다 보니 일단 편하고 또 고급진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컵 홀더 부분과 전체적인 이쪽 기어 노브 쪽 고급진 디자인으로 바뀌었다. 기본 디스플레이 화면인데 화면에서 누를 수 있고 오른쪽에 터치식으로도 이쪽으로 돼 있네요. 그리고 다이얼 노브는 저쪽 왼쪽 상단에 붙어 있고 이쪽도 공조 시스템은 버튼식과 터치식 두 가지 시스템이 혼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. 그리고 일단 스티어링 휠에서 기아 마크 변경된 부분이 보이시죠? 저는 이거 좀 세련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말들이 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 기아 마크 뭐 그렇게 선입견을 버리고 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그리고 이 차는 아쉽게도 깡통이라 이 아날로그 계기판이 달려있죠. 디지털 계기판은 조금 더 세련됐다고 볼 수 있는데 디지털 계기판도 물론 좋지만 이런 아날로그 감성의 계기판을 좀 더 좋아해서 이쪽에도 시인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원래 갖고 있는 그 아날로그 계기판 감성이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쪽 송풍구 모양이 조금 바뀌었죠? 조금 더 날렵하게 조금 더 세련된 스타일로 바뀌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이쪽에 좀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데가 있고 콘솔 박스 열어보면은 그렇게 넓은 수납 공간 아닙니다. 그냥 적당한 정도의 크기고요. USB 포트 충전할 수 있는 게 있고 뭐 시가잭 12V짜리 달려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뭐 열고 닫고 할 수 있는데 좀 뻑뻑하네요. 그리고 옆쪽에는 수납 공간 없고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 핸드폰 정도 넣을 수 있고 지갑 정도. 네, 좀 얇긴 한데 뭐 깊이가 좀 있어서 들어갈 건 들어가고, 요쪽 아래쪽이 조금 좁아요. 요쪽은 좀 넓지 않다. 여기 좀 특징입니다. 네, 2천만원 중반대에서 이 정도 깔끔한 디자인, 네, 아주 좋습니다. 저는 뭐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물론 외관 이번 K5 신형이 굉장히 호평받고 있지만 내부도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뒷자리 리뷰를 해볼 건데 굉장히 넓습니다. 제가 앞에 여유있게 앉았는데도 뭐 광활하죠? 이쪽 부분. 그리고 시트 이렇게 누웠을 때도 편하고, 이쪽 헤드레스트라거나 이쪽이 조금 딱딱해서 이건 좀 불편한 것 같아요. 예, 이쪽에 뭐 USB 충전 포트랑 시가체 밑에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송풍구 있습니다. 현대기아차 뭐 뒷자리 공간 뽑아내는 거야 뭐 말할 거 없죠. 가성비 최고죠. 아주 좋습니다. 패밀리카로 써도 손색이 없습니다. 아주 넓고 좋아요. 네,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뺐고 폭감이라든지 그리고 깊이감 굉장히 좋습니다. 시승기 한번 찍어보려고 도로로 나왔는데요. 일단 초반에 제가 느끼는 주행감은 핸들 좀 가볍다. 핸들이 가볍네요. 새 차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핸들링이 조금 가벼운 느낌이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K5가 되게 디자인도 그렇고 스포티하게 나오고 운전감도 그렇고, 네, 차량 자체 주행감도 좀 차가 가벼운 느낌, 핸들링도 좀 가벼운 느낌이에요. 그리고 그거에 비해서는 좀 운전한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서스펜션감은 조금 딱딱하다. 도로 노면이라든지 방지턱을 지나갈 때 서스펜션감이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어서 승차감 면에서는 조금 떨어진다, 소나타에 비해서. 그런 부분이 있고, 순간 속도를 가속을 낼 때 치고 나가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. 배기량 2.0 차량에 대해서 뭐 기본적으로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치고 나가는 가속력 나쁘지 않고요. 그리고 일단은 좀 소음이 스포티한 느낌이라 소음이 좀 있을 줄 알았는데 노면 소음이라든지 뭐 풍절음 같은 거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정숙성에 있어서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차량의 연비는 이게 한 복합으로 한 10 정도 나오는 것 같고, 뭐 고속도로 주행이 좀 는다거나 이제 뭐 막히는 시내 주행이 늘면은 조금 변화가 있겠지만, 네, 연비 한 10, 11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K5 내부, 외부 그리고 시승기까지 한번 찍어봤는데요. 요게 K5 이번 신형 깡통 가격이 한 2천만원 초반대에서 중반대, 2천만원 중반대 가격인데, 요게 또 K5가 풀옵션을 하면 3천만원 중후반대로 넘어가요. 그래서 그랜저나 K7 뭐 이렇게 가격대가 겹치는데, 제 개인적으로는 좀 옵션을 덜해서 2천만원대 중후반대에 타기 좋은 차 같고 가성비가 그럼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 이상 옵션을 너무 많이 넣으면 그 다음 등급 차량으로 가는 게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하고, 일단 개인적으로 앞태가 너무 이쁘고요. 이번에 디자인 정말 잘 나왔다. 앞태 부분. 그리고 뒤에는 조금 갸우뚱하긴 한데 그래도 뭔가 스포티함은 갖췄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차량 옆에도 C pillar 부분 이렇게 떨어지는 곡선 그런 거 뭐 이렇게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 많이 들어가지고 좋고요. 디자인 아주 만족, 실내도 굉장히 만족이고, 기아의 옵션 때문에 조금 이제 불편한 부분이 있는데 저렴하게 옵션을 깡통차 이 정도 등급의 K5 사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K5 리뷰였고요. 다음에는 다른 차량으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